N번방 성착취 범죄에 대한 국민들의 분노에 국회는 책임을 다해야 한다. 텔레그램을 통한 디지털 성착취 사건 N번방의 실체가 공개되었습니다. 잔혹한 N번방 범죄는 아동 청소년을 포함한 여성 칠십사 명에게 성착취 동영상을 찍도록 강요하고 촬영물을 유포했습니다. 오백만 명이 넘는 국민의 분노가 소라넷, 웹하드 카르텔, 다크웹 등 여전히 반복되는 사이버 성착취 범죄의 단죄를 원하고 있습니다. 사이버 성, 성착취 범죄는 피해자의 삶을 파괴하고 영혼을 갉아먹는 죄악입니다. 심지어 이십육만 명의 집단 성폭력 공범자들은 일말의 죄책감도 없이 범죄를 관전하고 있다는 끔찍한 현실만 보아도 일상적으로 벌어지는 성차, 성폭력, 성착취의 현실을 부정할 수 없습니다. 기술이 발전될수록 사이버 성폭력 범죄는 더욱 잔혹, 잔혹해지고 있습니다. 어제 대통령께서도 N번방 회원 전원에 대한 조사가 필요하다며 강력한 지시를 내렸고 가해자에 대한 엄벌과 신종 디지털 성범죄에 대한 철저한 대책 마련을 요구했습니다. 익명이라는 사이버 공간에 숨어다니는 악마를 쫓아낼 중대한 시기로 N번방 박사 포토라인 공개 소환, 디지털 성범죄 수익 국고 환수, N번방 유료 가입자 전원 처벌 등의 조치가 조속히 이루어져야 합니다. 아이들을 성범죄로부터 지켜주는 것은 국가와 우리 사회의 책무입니다. 하지만 아동 성착취 범죄 영상물은 수년간 솜방망이 처벌에 불과했습니다. 아동 청소년 성착취 영상물을 제작한 성범죄자의 최종심 유기징역 평균 형량은 징역 이 년에 불과했으며 팔십 퍼센트가 벌금이나 집행유예에 그쳤다는 현실을 무겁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사이버 성착취 피해자의 고통에 둔감한 국회는 반성해야 하며 피해를 입으신 분들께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사이버 공간에서 무방비하게 범죄에 노출된 아이들의 현실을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이십 대 국회가 N번방 방지 삼 법과 계류된 아동 청소년 성보호법을 조속히 처리해야 합니다. 여전히 가해자를 향한 분노는 들끓지만 피해자의 삶에 대한 관심은 부족한 현실입니다. 국회는 성착취 범죄에서 빠져나오지 못한 아동 청소년의 현실을 심층적으로 파헤쳐 제이, 제삼의 피해자가 발생하지 않도록 제도적 지원을 다해야 합니다. 이십 대 국회가 책임을 다하지 않는다면 반복된 사이버 성범죄 순환의 고리를 끊어낼 수 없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사이버 성착취 범죄가 재발하지 않도록 N번방 운영자와 공범자 처벌 방안에 마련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